이천이십삼 년 칠월 칠일 아차산 시루봉 백팔십일 일차 사설을 읽어주는 남자. 이천이십삼 년 칠월 칠일 경기일보 사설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양평 고속도 당당하면 더 빨리 착공하다. 민주당이 김건희 여사 가족에 대한 특혜 의혹을 제기했다. 잊을만 하면 시작되는 영부인 가족 게이트다. 국토부 장관이 가짜뉴스에 모든 것을 걸겠다며 강하게 반박했다. 결백함을 풀어가는 방식이다. 야당이나 권력 감시나 정부 여당의 대처 모두 자연스럽다.
그런데 아주 이상한 상황이 생겼다. 장관이 해당 사업 백지화를 선언했다. 일조 칠천억이 들어가는 대형 에스오씨다. 서울 양평간 강원도까지 영향을 줄 노선이다. 이걸 갑자기 백지화했다. 민주당의 의혹 제기는 이렇다. 서울 양평간 고속도로 사업이 있다. 이천십칠 년 처음 건설하기로 계획됐다. 이천이십일 년 예비 타당성 조사도 통과했다. 이때까지도 고속도로 종점지는 바뀌지 않았다. 그러다가 이천이십이 년 오월에 변화가 생겼다. 양평군 강상면을 종점으로 하는 고속도로 노선이 일환으로 등장했다. 이 노선 옆에 김건희 여사 일가의 땅이 있다. 십이 개 필지, 이만 이천 제곱미터 축구장 세 개 크기다. 민주당은 김 여사 측에 특혜를 준 것이라고 주장했다. 원희룡 장관이 반박했다. 주민 의견 수렴 없이 변경했다는 의혹에 필요한 모든 절차는 이행했다고 밝혔다. 사업비가 천억 원 증가했다는 의혹 백사십억 증가에 불과했다고 밝혔다. 그러면서 장관인 나를 고발하다. 그 결과에 정치 생명을 걸겠다고 했다. 양평 군민 놀랄 발표가 이어졌다. 해당 고속도로 사업 백지화 선언이다. 노선 검토뿐만 아니라 도로 사업 추진 자체를 이 시점에서 전면 중단한다고 했다. 다음 정부에서 하라고까지 했다. 애초 문제가 있었다. 양평 진입 막힘 양평 고속도로였다. 양평 경유 노선과 양평 내 아이씨 설치가 필요했다. 지난해 변화가 그 방향이었다. 지역 정치인은 지적 자랑까지 했다. 수혜자는 대통령 부인 가족이 아니라 양평 군민이다. 의혹을 풀고 가면 된다. 그걸 왜 백지화로 받아치나. 고속도로 사업이 장난인가. 누가 원희룡 장관의 정치 생명에 관심 있다고 했나. 차별과 구제의 땅, 양평이 고대하는 것은 서울 양평 간 고속도로 개통식뿐이다. 차분히 설명하며 가라. 복잡할 것 없다. 야권이 던진 의혹은 간단하다. 노선이 바뀌고 김 여사 측 땅이 있고 국토부가 봐준 것 같다는 이 의혹을 해명하면 된다. 수기 절차 공개하고 판단 근거 설명하고 처리 과정 보여주면 된다. 필요하면 의혹 제기자에 대한 고발도 방안이다. 집권 권한이 있는 정부 여당이다. 그 정도 해명은 국민 앞에 도리다. 최고의 해명은 조기 착공일 수도 있다. 오늘의 사설이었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